치킨. 여기 저기 다 벌레. 알로이.
개구리.
어. 번데기, 메뚜기, 곰뱅이, 매미. 이거 맛있어. 알로이야.
아, 맛있어.
음, 알로이.
있어 보인다.
어, 알로이.
이거 진짜
알로이.
아양 아양.
ยี่สิบบาทครับ กล่องละยี่สิบครับ
응? 이십 원? 꽁, 꽁, 아, 꽁ยี่สิบ 원?
어, 이십 바? 이거잖아, 이거. 이거 플라스틱인가?
네, 플라스틱.
어, 살 필요 없어.
십 바트에 다.
저기 붙여주네.
해방인가?
음. 또 저기다 싸서, 여기다 싸서.
교수님은 못 갔어. อันนี้ขายยังไง
ใกล้ครับ
อ๋อใต้เหรอขายเหรอเท่าไหร่ขายห้าสิบอ่าทำอย่างเนี้ยนะอ๋อ 오십 바트를
아, 맛있겠다, 이거.
하나 오다가 사, 사서 세 개 살라 먹.
오케이, 디어마.
풀빵.
저게 맛있겠다, 아까 그게.
저거 여기 잘라, 반 잘라달라고 먹다 나오면은 형 다시 호일로 싸가지고, 아, 그렇게 먹는 거 원래.
반씩, 반씩 나눠달라고?
어. 두 개 사갖고 반 짜게서 호일로 싼 다음에,
어휴, 이건 뭐,
어, 한국 스타일로 핫도그 코리아.
한국에 있어?
어. 어. 어묵이죠.
어?
어묵.
어. 사진 찍고 있는 거야?
어.
어휴, 제대로 좀, 뭐, 좀 보는 것 같다, 야, 그래. 좋아 보이네.
형 야시장 투어 하면 넣으면 되잖아. 여기다. 그냥 손님들 맛 하나씩 사주고, 어?
어휴.
하잖아, 일종의. 이런 건 도전하기가 좀 그렇고. 와, 폭탄이다, 폭탄. 오렌지 주스 이십 밧.
그래,
대마.
어?
대마.
대마야? 진짜야?
<laughs> 아니야.
아니지? 뭐야?
오징어 같은데?
음.
이거 저기 있어, 굴.
굴, 굴튀김.
어, 굴, 아, 홍합이네, 여기는. 이 안에 이제 야채하고 숙주하고 이렇게 해갖고. 여기 있잖아. 안에 봐봐. 숙주하고 이런 거야. 이거 저기.
아, 팥대고 제대로.
뭐, 이것도 문제는 왜 칠 바트야, 하나?
형 반값이다, 깐차나부리에서.
어?
깐차나부리에서 오바돼서 십 바트 싸.
여기가 싸?
어, 싸. 시골이라.
깐찬은 십오 밧이었거든.
이제 이런 거 섞어서 어, 치앙마이 소스하고 막 섞어가지고 튀겼나 봐.
어. 이거 뭐야?
아, 여기다가
아, 까, 까이, 까이, 까이?
뭐?
뭐?
뭐니?
뭐?
아나날라. 어, 이거 무슨 저 소세지 같은 거.
어, 뭐 만들어, 만든 소세지.
이거 어, 만든 거 이거 섞어서 이제 해주나 봐.
어.
이렇게도 해주고 저도 해주고 저거 있잖아요.
밥하고, 밥하고.
땅콩하고 섞어서 이렇게 해주나 봐. 너무 맛있는데 나중에 일단 갔다 오서 이제 봐. 어, 어, 그래도 인심이 서로들 양보하고 그러나 보네.
음, 음. 시골 인심이 좋잖아요.
음.
지역사회 진짜. 버려져서가 그거 어디?
아유, 그거 어디다 버려요, 지금 감사합니다.
어,
อร่อยอร่อย อ่า ตัวละตอนดีบาส ปูทาปูมา
알로이? 어. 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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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마.
백점이네?
어.
อร่อย ตัวละ เนี่ยนี่หวานตอนดีบาส
이십 밧, 이십 밧. 어, 이십 밧.
อ่า
알로이?
อร่อยเลย
콘, 콘 까올리.
ของเกาหลี อร่อยก็ซื้อกินจ้า
어. 굴파네, 굴.
야, 이거 다 튀겼어, 완전히.
어, 이거, 이거 게, 게, 민물게.
어, 이거 저 벌레들인지 뭔지 모르겠다. 하여튼 다 먹어도 못 쓰겠는가 봐.
이, 이 귀뚜라미,
메뚜기, 귀뚜라미,
어, 번데기,
메뚜기 뭐 등등이야.
어, 어, 풍뎅이,
이게 좀 맛있나 봐. 어우, 저거 봐봐, 저거.
저, 바, 바퀴벌레.
바퀴벌레라고?
어, 바퀴벌레야. 야, 맛있는 거 많네. 아, 여기서 다, 다 파네, 형. 뭐 하면은. 여기서 뭐 먹잖아.
그냥 오늘, 오늘 좀, 저 비가 오는 바람에 좀 마트 가서 그럴 거야. 다들 저쪽에 자리, 할 수 없이 저 자리 잡은 사람들 할 수 없는 거야. 이 자리가 아니라서. 근데 손님이 못 가네.
못 가지. 이게 없으니까 못 가지.
음, 못 가지. 어, 그래도 여기 다 먹는 거네, 주로.
<laughs> 형, 장난은 뭐니 뭐니 해도 먹는 거야.
어.
알로이? <laughs> 알로이? 눈치 보는 거. <laughs>
아, 문제가 전부 저것 때문에 여기 있는 사람들이 제일 좋네, 지금 장사가, 그죠?
그치.
이 집에 있는 게 장사돼. 저, 저 뒤쪽도 있네. 요 뒤에가 축구장 같아.
어. 그러면 뭐 경기 있고 그러면은, 어? 형 경기 있으면은, 아, 놀이동산도 있네.
응. 여기도 자리가 있네, 자리. 자리 저 관중석도 있네, 여기가.
어. 여기 애들 놀이, 완전 여기가 중심이네.
응? 여기 와봐. 관중석도 있어.
어, 축구장이고.
응.
그러니까 마을 축제하고 여기서,
여기가 상카부리 그 종합운동장인가 보다. 그죠?
어, 종합공설운동장.
어, 공설운동. 우리도 저, 우린 이름도 다
재석아, 너 사고 싶은 거 사.
응?
그래? 이거 살까?
어? 아니, 좀 사보려고 뭐, 어이구, 천 원짜리가 나오네.
이거 살까? 어. 이게 뭐라 그랬지, 형?
그건 돼지.
돼지. 쌈.
아니, 나 요거도 하나 살라고 그랬지.
어, 이거 세 개 사고,
아니면, 요거 하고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 해봐.
어,
하나만, 아니, 아니 송, 아니 송 니까.
어.
아니 송.
송, 어.
그렇게 먹어봐.
저거 사, 하나 사, 형, 저거.
아니, 아니 송.
가고 계세요.
어? 십사 바트야? 어, 오케이. 송. 아니, 다음에.
알로이.
맹ยอดมีมั้ยพันหนึ่งเหรอ
아, 저거랑 먹으라 했네.
뭐가?
저거랑 먹으라 했네.
어?
제시바.
아니เท่าไหร่นะสิบบาทเหรอ 아니ทำ มา
형, 그냥, 형, 그냥 여기, 여기서 사서, 맥주 사서 먹을까? 맥주 두 병 있는데? 숙소 가서 그냥?
어, 그러니까 사서 먹자.
비도, 어, 어, 어.
비오도 오는데 뭘 어디 또 와서 เท่าไหร่นะเก้าสิบ 일단 벌써 봐.
그래, 어.
저기 담배 하나 펴.
쏘이. <laughs> One, two, three, 다섯 개. 사십 바? 사십?
뭉탱이 같은 거?
다섯 개 십 바시래. 뭐, 론, 론. 형, 이거 다섯 개 십 바시라는데 뭐, 맞나 봐봐.
뭐라고?
다섯 개 십 바신지.
어, 다섯 개. 하체나? 십밭 하체나?
돈이 있어.
아니야. 몰라?
새우 같은 거.
아, 민물이야, 민물. 물고기. 아, Thank you.
아, 오케이.
십 바시면 형 엄청 싼 거다. 하나 더 살까?
안 됐어?
아, 나 이거 좋아하거든.
아, 하십밭이래.
오십 바시래?
어, 음.
아, 오십 바. <laughs> 아,
아, 오십 밭.
어.
그래, 할게.
좋네. 어, 지갑이 어디 갔어?
여섯 개 하나 더 줄게.
들어봐.
그치? 어. 하나에 칠 밖에 못해, 지금. 고맙다. 아주 똑바로 해라.
시사모야, 시사모.
어. 시사모야, 아까 걔.
시사모, 어, 시사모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시사모? 아, 시사모. 알로이. 시사모, 알로이.
여기도 취사하라 그래?
어, 시사모. 시사모 튀김이야.
이게 튀긴 게 너무 많으면 많이 못 먹어.
어.
기름기에서. 그래서
저기 가서 저, 형 처음에 갔던데, 거기.
어, 그렇지. 거기서 또 좀 먹어야지.
어, 사고 그런데.
아, 오늘 비 주럭주럭 쏟아진다.
이거 어묵이잖아.
어묵인데 이건 좀 글쎄.
완전
완벽하지 않은 어묵, 어묵이야?
그런 것 같아.
예, 아, 여기, 여기는 형 옷가게다.
다 옷이네.
여기, 어, 먹는 가게고. 어, 저런 창, 이런 취급 참 좋은데.
여기 축구 제일 잘하는 팀이 라차부리야.
아, 그럼
아, 그래요?
무슨 무슨 부리야? 무슨 부리? 그 거기가 창이야.
창. 창 맥주회사, 저기, 거기가 제일 잘한다고?
거기가 저 저거를 창을 저 브랜드
물고기 뭐예요?
아, 이거 오이에다가 양념해서
삼아서.
아, 이거 파파야.
파파야인가?
어.
어, 빠빠야.
괜찮나, 형, 이거? 살까?
난 몰라, 안 먹어봤어. 나는 그냥 빠빠야 그냥 먹어. 근데 얘들 뭘 자꾸 먹더라. 찍어서 먹더라. 간장 뭐 이런 거. 나는 안 먹어.
이거 하나 살까? 아, 타올라이카?
콜라야?
사십, 오십 바?
오십 바시리 너무 비싸다.
어. 십 번 있냐, 십 번?
아니, 백바트 주라. 난 돈이 없어.